우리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삶과 길. 인간에게 있어서 삶과 길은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필수적인 관계에 있습니다. 과거 서구 문명의 중심지였던 로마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지요. 로마는 군대를 신속히 이동시키고 물자와 세금을 원활히 운반하고 또 소식 전달을 잘하기 위해서 많은 길을 건설했습니다. 그런 로마의 길은 약 5만 마일의 포장도로와 25만 마일의 길이 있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문명과 번영은 바로 이런 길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한국은 가난한 19세기까지는 길다운 길은 거의 없었고 우마차가 간신히 다닐 정도의 길밖에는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20세기에 들어와서 대표적으로 경부고속도로를 건설한 후부터 많은 길들이 만들어져서 지금은 매년마다 새로운 길이 만들어지고 전국 도로 포장률이 98%에 이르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시대를 불문하고 한 나라의 문명의 척도와 삶의 질은 그 나라의 길의 형편과 정비례한다고 말합니다. 문명한 나라일수록 길이 발달되고 또 미개한 나라일수록 길이 개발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개인의 인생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자기가 가야 할 길이 확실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도 더 행복하고 승리하는 인생을 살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말입니다. 우리 인간의 가장 큰 비극 중에 하나는 가장 중요한 영생의 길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인생이 어디에서부터 와서 무엇 때문에 살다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알지 못한 채 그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위해서 잠시 잠깐 안개와 같이 사라질 이 땅의 삶만이 전부인 양 살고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방황하는 길 잃은 인생의 모습입니다. 원래 하나님이 지으신 축복의 에덴 동산은 사통팔방으로 길이 열려 있었고요. 아담과 하와는 그 길로 자유롭게 다니면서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들을 다스렸고 그들과 함께 번성하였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범죄하게 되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영생의 길이 막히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3장 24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도는 화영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그 이후부터 아담과 하와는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에덴의 아름답고 영화로운 삶을 기억하면서 또 걱정 없이 살았던 풍성한 삶을 생각하면서 길을 찾기 위해서 헤매었지만 그러나 길은 막혀 버렸습니다. 이렇게 에덴에서 쫓겨나 영생의 길을 잃어버리고 난 이후 방황하게 된 모든 인류의 역사는 어떤 의미에서는 길을 찾는 역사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에덴이라는 말을 잘하지는 않지만 유토피아 또는 파라다이스, 즉 낙원과 같은 이상적인 세계를 만들려고 노력하는데 사실상 이 모든 것은 바로 길을 찾으려는 노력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파스칼은요, 인간은 가져보지 않은 것을 그리워하지 않는다라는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제가 좀 엉뚱한 질문 같지만 여러분 가운데 팔이 가슴 한가운데도 달려있고 등 뒤에도 달려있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분은 없으시겠죠? 사실 어제도요, 새생명 전도 축제를 준비하면서 많은 일을 하게 되잖아요. 손이 모자란다는 거죠. 손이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 훨씬 일이 더 잘 될 것 같다. 그런 상황에서도 손이 가슴에도 달리고 등 뒤에도 달려있는 이런 것을 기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런 것은 원래부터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팔이 없는 사람은 팔이 정상적으로 두 개 있기를 원하고요. 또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은 눈으로 볼 수 있게 되기를 원하는 그리움이 있습니다. 한번 가졌던 것, 있었던 것, 맛보았던 것에 대한 그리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집에서 오랫동안 함께 기르며 함께 지냈던 고양이나 개 같은 애완동물에게도 기도드리라거나 예배드리라고 아무리 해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개나 고양이 같은 동물은 영혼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나 영혼에 대한 인식이 원래부터 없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말도 잘 못하고 잘 걷지도 못하는 어린아이라도 기도하자고 손 모으라고 하고 예배드리자고 하고 머리 숙이라고 하고 또 아멘이라고 하라고 하면 좀 수준은 낮지만 그래도 여러분 그것을 받아들이면서 흉내를 내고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어린아이라도 하나님에 대해서 인식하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할 수 있는 영혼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세계복음운동이라는 단체가 오래전 1999년도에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전 세계, 그때 당시만 해도 전 세계 인구의 95.5%가 확실한 종교를 가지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모든 사람들 속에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영혼이 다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살았었던 진실로 있었던 에덴 동산에 대한 그리움, 낙원에 대한 그리움이 있고 하나님에 대한 그리움이 있고 이렇게 해서 무엇인가를 찾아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는요, 하나님께로 나아가고자 하는 길을 찾고자 하는 마음들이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무엇이죠? 마음은 있는데 근데 실제로 올바른 길을 찾지 못하여 헤매고 있거나 그런 헤매본 경험 때문에 아예 포기해버리고 있는, 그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 왜냐하면 올바른 진리의 길은 하나 밖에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정치와 힘을 통해서 유토피아를 만들어 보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왕권주의, 독재주의, 사회주의, 자본주의, 공산주의, 민주주의 등 인간의 힘으로 에덴 동산을 만들려고 이렇게 저렇게 노력해봤지만 그러나 우리 다 아는 것처럼 아직도 되지 못했습니다. 빈부격차와 양극화는 더 심해져 가고요. 부정부패 또한 더 고도화되고 더 많아졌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정치나 권력, 힘을 통하여서 에덴 동산을 도로 찾아보겠다고 큰 소리치는 사람은 많았지만 그러나 그것은 불가능하였고 앞으로도 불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또 사람들은 과학과 학문을 통해서 그 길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정말 과학은 엄청나게 발전했죠. 그러나 인간의 도덕성은 거기에 미치지 못하였기 때문에 오히려 환경은 더 오염되고 대량 살상 무기가 개발되고 북한 같은 나라도 핵무기를 개발하는 등 이제는 순식간에 인간을 멸망시킬 수 있는 지경까지 되고 말았습니다. 또 문명이 발달될수록 인간은 내면에 있는 죄악성으로 인해서 더 이기적이 되고 더 고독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달된 과학기계로 마치 온 세상 사람들과 다 네트워크를 연결하여 굉장하게 살고 있는 것 같으면서도 불구하고 실제로 사람들에게 우울증 또 이런 고통은 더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옛날에 사랑방에서 함께 새끼를 꼬면서 또 그 아랫목 온돌에다가 온 식구의 발을 다 집어넣고 감자 고구마 먹으면서 이야기꽃을 피웠던 그런 구수한 정, 따뜻한 사랑 없어져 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과학과 또 문명을 통해서는 진정한 인간의 변화도 에덴 동산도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요, 의학이 발달되면 병이 없고 무병 장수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것도 망상에 불과합니다. 의학이 아무리 발달해도 언젠가 우리 몸이 기능할 수 없는 순간에 이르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미 선진국은 이 지점에 도달해서 미국의 경우만 보더라도요, 1975년 이후로 평균 수명이 거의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다. 기껏해야 2년, 3년 정도 늘어났지 그 이후로부터는 평균 수명이 거의 늘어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의학이 발달한다 할지라도 인간의 절제하지 못하는 욕심과 계속 발견되는 신종 질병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류 역사는 에덴 동산으로 갈 수 있는 지상 낙원의 길을 열심히 나름대로 찾아보고 있지만 그러나 찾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성경 본문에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하나님은 하나님께로 올 수 있는 길, 에덴 동산을 회복할 수 있는 그 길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통하여 우리에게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2000여 년 전에 다 이루었다 하시며 죽으실 때 당시의 성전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로 다 찢어져 열려진 것처럼 영원한 에덴 동산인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구원의 길이 열려지게 된 것입니다. 그동안 동굴과 같이 캄캄한 인생의 길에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그 동굴의 길을 뚫어서 터널과 같이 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십자가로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님과 화목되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20절 현대인의 성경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십자가의 피로 평화의 길을 열어 하늘에 있는 것이든 땅에 있는 것이든 모든 것을 그분을 통해 자기와 화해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지금은 비록 나의 삶의 형편이 캄캄한 고난의 길을 걸어가고 있을지 모르지만 예수님과 함께하게 되면 내일에는 반드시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는 광명한 소망의 빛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면 이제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죄의 용서와 성령 충만의 길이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면 이제까지 우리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치료와 축복의 길이 우리 앞에 열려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에게만 영생 천국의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대속의 길을 따르지 않으면 우리에겐 다른 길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다 아는 분 중에 그 한국 근대화에 큰 일을 했던 박태준 전 포항제철 회장이 처음에 전도를 받을 때 많은 분들이 전도를 했답니다. 그런데 나는 예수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이야 하면서 전도를 뿌리쳤죠. 근데 그 인생에도 고통이 다가오고 어려움이 다가오지요. 길이 막힌 것 같은 순간에 정말 너무너무 자기를 억울하게 만들어 고통에 빠지게 한 사람이 생기니까 자기의 마음이 그 사람에 대한 미움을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죽이고 싶도록 미워지는 그 마음을 이기지 못하여 결국은 병까지 들었습니다. 그 병 중에 괴로워하다가 결국은 예수님을 먼저 믿은 자기 딸의 인도를 받아서 교회를 나가 복음을 듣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희한하게 자기가 그래도 한국 근대화의 큰 일을 한 사람인데, 자기 나름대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고 대단한 업적을 만든 사람인데도 자기 가슴 속에 있는 미움을 용서할 길을 찾지 못했는데 예수를 믿게 되니까 희한하게 용서의 길이 보여지더라는 거예요. 평안의 길이 보여지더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사는 길이 열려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확실한 구원의 사람이 되었고 결국 자기도 전도자의 삶을 살다가 하나님께 갔습니다. 일본의 훌륭한 기독교 작가인 미우라 아야코가 쓴 책이 있습니다. 사실 미우라 아야코는 정말 훌륭한 기독교 작가입니다. 이분이 쓴 책은 다 읽어봐도 좋다고 권할 만큼 좋은 책인데요. 이분이 쓴 소설 가운데 양치는 언덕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그 소설의 여주인공 이름이 나오미입니다. 나오미. 목사님의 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나오미가 료이치라고 하는 젊은 청년과 눈이 맞아서 부모의 만류를 뿌리치고 집을 나가버립니다. 한 1, 2년 정도를 함께 살았지만 술버릇이 나쁘고 바람기가 있는 이 료이치 남편과 도저히 함께 살 수가 없어 결국은 도망을 나와서 다시 친정으로 돌아옵니다. 그때 료이치는 이 폐병에 걸리게 되죠. 그래서 결국은 다시 나오미에게 찾아옵니다. 근데 나오미는 받아주려고 하지 않는데 이 부모님, 즉 목사님의 간절한 권면으로 이 료이치를 받아주게 되죠. 처갓집에서 투병 생활하던 료이치는 장인 장모의 믿음에 감동을 받아서 자기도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죠. 그 이후로부터 몸과 마음이 점점 건강하게 됩니다. 은혜를 받은 료이치는 자기의 은사를 따라서 다락방에 올라가 그림을 그립니다. 매일 다락방에 올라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크리스마스에 자기 아내 나오미에게 줄 선물로 정성을 다해서 영감을 받아서 그림을 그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그림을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고 항상 흰 천으로 덮어 놓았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날, 바로 전날이죠. 옛날에 사귀던 좋지 못한 여자가 끈질기게 찾아와서 할 수 없이 만납니다. 그 여자가 술을 권하지만 이제는 사양합니다. 하룻밤을 같이 지내자며 유혹하지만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 여자가 몰래 술에다가 수면제를 타놓고, 그리고 이 술 한 잔만 마시면 내가 이제 놔줄게. 그러니까 료이치가 그것을 모르고 마십니다.
그러서 막 잠이 쏟아지는 거죠. 그런데 그곳에서 잠들게 하려고 하는데 이 료이치가 그것을 뿌리치고 집을 향해 갑니다. 결국은 길거리에서 잠이 들어 동사에서 죽고 맙니다. 이 소설의 클라이막스는요, 료이치를 장례한 후에 그 다음에 이 료이치가 그렸던 다락방의 그림을 벗겨보는 일이었습니다. 그 그림은 바로 십자가에서 달려서 피 흘리는 예수님의 그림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근데 그 그림의 십자가 아래에 한 청년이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인 채 십자가의 그 끝부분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 청년이 바로 료이치, 자기 자신을 고백하는 것이었습니다. 료이치는 예수를 믿었고 예수님의 길을 가면서 확실한 변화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길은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켜주는 길이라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2부 예배 성도 여러분, 여러분 정말 내가 가고 있는 그 길이 영생을 얻는 구원의 길이라는 것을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나는 예수님의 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는 있습니다. 알고는 있지만 그러나 정작 자신이 가는 그 길은 예수님의 길이 아닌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는 것은 영생을 주시는 예수님의 길을 바르게 알고 그 길을 선택하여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우린 지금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대형교회 또는 유명한 목사, 재미있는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생명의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가 할 수 없었던 일을 행하게 하는, 우리 스스로의 노력으로는 되지 않았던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고 우리 앞에 놀라운 새 역사를 이루는 그 생명의 길이 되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3부 예배 때 많은 이웃도 다른 분들을 초대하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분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이유도 우리 교회가 더 유명해지고 교세가 많아지고 아니면 혹이라도 헌금도 많이 모으고 이런 것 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 나오는 사람, 나 자신부터 시작해서 특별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은 평범한 사람, 우리와 같은 보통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의 길을 걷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예비한 생명의 놀라운 축복의 열매들을 누릴 수 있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나 자신의 과거와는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믿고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걷겠다는 결단을 증거하며 살아간다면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의 생명의 길은 열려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길을 걷는 사람이 이런 사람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2000년 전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는 오늘 이 시대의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제가 간단하게 두 가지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에 새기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결단하여 순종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은 무엇에서 나며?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곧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거기에 대해서 반응한 거죠. 그래서 내 스스로 결단하여 순종하여 살아갈 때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걷게 되는 사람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을 설명할 때 예수님 바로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은 다 성경 말씀을 듣고 믿음을 가졌고 그 말씀에 대하여 반응하여 순종함으로 살아갈 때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이게 오늘 우리 교회들을 향해 주신 하나님의 동일한 메시지입니다. 조금 쉽게 설명할까요? 아마 주차장에 수백 대의 차들이 있습니다. 나와 같은 차를 가지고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색깔도 같고 차종도 같고, 예를 들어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어딜 갔다가 많은 차들 속에 내가 차를 주차했는데 내 차가 어느 차인지 구별이 잘 안 돼요. 그럴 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요즘 차들은 다 뭘 가지고 있죠? 리모컨 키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리모컨 키를 가지고 딱 눌러보는 거예요. 그러면 똑같은 차들이 쫙 있는데 내가 리모컨 키를 눌렀을 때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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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빵빵빵 이런 반응이 있는 차가 누구 차예요? 그게 내 차예요. 그게 내 차예요. 하나님이 오늘 이 시대를 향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향하여 방송을 통해서, CD를 통해서, 책을 통해서, 수없이 많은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때 누가 예수님의 길을 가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깜빡깜빡 빵빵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멘 순종하여 결단하여 그 길을 따라가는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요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 주님을 알라딘의 요술 램프처럼 만들어 놓고 그냥 내가 원하는 소원만 만족하면 된다는 신앙은 우상숭배와 같은 것입니다. 그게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지금 나의 생각과 다를지라도 그 말씀을 순종하여 살아가다 보면 오히려 이것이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선으로 만들고 하나님의 위대한 새 역사를 이루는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오게 됨을 깨닫게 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더 크고 비밀한 역사 속에 동행하게 되는 것, 하나님의 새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의 길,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의 축복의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하여서 성령으로 충만하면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뭐 하여서요? 기도하여서, 기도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구세주가 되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의 값, 인류의 죄의 값 사망을 십자가에서 대신 짊어지시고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죽은 지 사흘 만에 사망 권세 이기고 부활 승리하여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고 승천하여 하나님의 보좌에 가셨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는 이제 영이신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신 거예요. 예수의 영, 하나님의 영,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셔서 우리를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의 길을 걷게 하고 예수와 함께 동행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로 17절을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아멘. 실제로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예수님 십자가 지실 때 다 도망쳤습니다. 심지어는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하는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모두가 실패한 제자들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주님 승천하시기 전에 하신 명령의 말씀을 부여잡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열흘 동안 전혀 오로지 간절히 합심하여 기도에 힘썼을 때 그들에게 성령이 임했습니다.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고 그들이 성령을 따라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할 때 바로 그 자리가 교회의 시작이 되었고, 바로 그 사람들이 복음을 핍박하고 반대하는 세상의 새 역사를 만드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기도할 때, 뭐 할 때? 기도할 때, 기도할 때 예수의 영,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 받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향하여 쉬지 말고 기도하라, 성령 받기 위해 기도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수마귀는요, 우리를 예수님의 길 가운데 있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기도를 방해하는 거예요. 다른 건 다 해도 기도하지 말라.
기도를 핍박하는 거예요. 성경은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그랬는데 누가 부르짖어 기도하면 미친놈같이 느껴지고 푼수같이 느껴지고 제정신 아닌 사람처럼 느껴지게 만들고, 기도에 대한 오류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멀쩡한 사람도 기도하면 오해합니다. 기도에 대한 오해가 만들어지고 기도에 대한 말이 만들어지고, 그래서 기도를 기죽이고 기도를 못하게 만들고 기도의 불을 껐고, 기도할 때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고 성령과 함께 할 때 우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승리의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아는 것이 예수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게 아닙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담대하게 내 걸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길을 걷는 사람인 것을 확신할 수 있는 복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모든 하나님의 약속들은 진실입니다. 이제 우리가 선택하여 우리가 결단하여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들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제게는 4명의 자녀가 있는데 공교롭게도 지금 3명이 외국과 타주에 나가 있습니다. 그 자녀들이 나가기 전에 저한테 물어봅니다. 아빠, 우리 거기 가서 어느 교회 나가야 돼? 순복음교회 나가야 돼? 물어봅니다. 제가 사랑하는 내 자녀들에게 또 평생을 기억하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진심으로 한 말입니다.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네 귀에 들려지고 성도들이 열심히 기도하는 그 교회에 가라. 다 하나님의 교회지만 선택할 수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려지고 성도들이 열심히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바로 그 교회, 그 교회가 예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생명을 얻는 참된 믿음의 길을 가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린 살아가면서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의심이냐 믿음이냐를 선택해야 됩니다. 아마 지금 이 얘기를 들으면서도 저거 진짜야? 저거 기도하라고 꼬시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마음속에 생각하는 분이 두 분 있어요. 긍정이냐 부정이냐, 두려움이냐 신앙이냐, 세상이냐 하나님이냐, 할 것이냐 말 것이냐, 항상 우리는 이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내가 선택한 그 일이 내일 나의 인생을 결정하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오늘 예수의 길을 선택하면 비록 그 길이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는 소수의 사람들만이 가는 길이라 할지라도 진리의 말씀을 따라 성령과 함께 예수의 길을 선택하면 반드시 우리는 사는 결과를 가져오고 성공과 행복의 열매를 얻게 되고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최종적인 승리자가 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영생의 이 길을 믿음으로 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예수님이 머리 되신 교회에서 성령님과 함께 이 좁은 길을 갈 수 있는 것이 교회 생활입니다. 오늘 2부 예배 모든 성도님들, 이 길 위에 모든 축복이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갈 때 우리가 원하는 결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 생명의 길을 가는 복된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